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영상 및 사진 촬영, 라이브 스트리밍, 브이로그 등의 장면에 분위기 있는 연무를 쉽게 생성할 수 있는 handheld fog machine입니다. 약 삼십 와트 출력을 가지며 오천 밀리암페어 내장 배터리 덕분에 외부 전원 없이도 휴대성이 뛰어나 촬영장 혹은 야외에서 유용합니다. 포그 효과는 세 가지 모드가 제공되어 미스트, 짙은 안개, 드라이 아이스 스타일 선택 가능하고요. 각 모드별 연속 작동 시간은 대략 각각 팔백 초, 이백 초, 백오십 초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내장되어 있어 현재 모드, 배터리 잔량, 작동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본체 크기는 약 백삼십팔, 육십이, 삼십사 밀리미터, 무게 약 이백이십팔 그램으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최대 전력 사용 시 약 이십 분 정도 작동 가능하며 무게 대비 높은 효율과 속도 있는 연무 생성이 장점입니다. 넘버 이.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SHARGEEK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만 밀리암페어 용량 갖추고 있으며 단일 최대 백 와트 지원하고요. 토탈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슬림하고 긴 디자인 형태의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요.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휴대성이 좋은 디자인 모습 보여줍니다. 측면에 노출된 투명 디자인으로 내부 칩셋이 훤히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삼성 이일칠오공 배터리 탑재했고 세컨 엘씨디 탑재했네요. 실리콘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메탈 소재로 냉각 효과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in-out 출력 정보, 충전 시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C 한 개와 유에스비-A 한 개 포트 제공합니다. 인풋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으로 비교적 빠른 배터리 충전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워낙 비슷한 제품들이 많기에 선택지가 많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넘버 삼. 최근에 구입을 한 Qi 이 점 영 쓰리 인 원 무선 충전기입니다. 맥세이프 방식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크기가 작은 편입니다. 맥세이프 사십오 도 각도 조절 지원하며 적당한 무게감 있습니다. 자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 고정력도 괜찮습니다. 맥세이프만 Qi 이 점 영 지원합니다. 애플워치 충전 단자는 팝업 형태로 사용하지 않을 땐 넣어둘 수 있고요. 애플워치 올려놓으면 독특하게 딸깍거리는 소리가 나네요. 이 단 엘이디 조명이 은은하게 공간을 밝혀줍니다. 엠에프아이 지원하지 않는 충전기 대부분 애플워치 고속 충전에서 발열 이슈 있는데요. 현재까지는 애플워치 충전에 있어 발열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가격 저렴한 Qi 이 점 영 지원하는 무선 충전기입니다.
넘버 사. 칠 인치 무선 카플레이 모니터인 ATOTO P 팔이에요. 독창적인 인터페이스 제공하고요. 유일하게 조도 센서를 탑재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조도 센서 기반으로 화면 자동 밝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지본의 경우 시간 설정에 의한 변경을 제공한다면요. 조도 센서 기반으로 화면 밝기가 자동 조절되기 때문에요. 터널 들어갈 때 눈뽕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핸들 전용 리모컨도 기본 제공을 하여 작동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하고요. 큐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 화질적인 부분도 훨씬 더 좋은 제품입니다. 육백 칸델라 밝기 이공이사 육백 해상도 갖추고 있습니다. 우수한 화질과 조도 센서를 원하신다면 추천하는 상품이에요. 넘버 오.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후속작인 구글TV 스트리머입니다. 몇 년 만에 신제품으로 얼마 전 등장한 모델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긴 한데요. 실제 구동 성능에 있어서는 크게 향상되진 않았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신형 리모컨으로 측면이 아닌 전면에 볼륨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 지원하며 스펙이 조금 상향되었죠. 사 기가 메모리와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어서요. 기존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에 비해 좀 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다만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신제품을 필요로 하신다면 이 제품 선택이 나쁘진 않고요. 저렴하게 여러 개의 OTT 셋탑박스를 찾으신다면요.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넘버 육. 카메라 액세서리 브랜드인 Ulanzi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미러리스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카메라로 영상 녹화를 할 때 발열로 인해 꺼짐 발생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실제로 몇몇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런 문제로 인해서요. 촬영 시간이 제한적이기도 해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 많습니다. 카메라의 회전 엘시디를 오픈한 후 그 안쪽에 장착하는 구조로서요. 최대한 카메라 본체에 맞닿는 구조로 쿨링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영상 촬영 시 올라가는 본체 온도를 Ulanzi 쿨링 팬을 부착 후 사용하면요. 최대 십 도 이상의 온도점을 낮춰주는 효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이런 효과로 오랜 시간 영상 촬영을 해야 하는 환경에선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에 쾌적한 영상 촬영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다양한 카메라 브랜드와 촬영 기종 지원하는 범용 제품입니다. 넘버 칠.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은근히 피씨 스피커들이 크기가 커서 책상 위에 놓고 불편한데요. 그렇다고 음질을 포기하자니 쉽지가 않은 부분도 많아요. 적당히 작은 크기를 유지하면서 음질도 괜찮다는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 삼 인치 유닛을 사용하고 있지만 오 인치급의 소리 들려준다 합니다. 실구매자들의 평가도 상당히 준수하고 좋은 편이고요. 각각 사십 와트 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데다 준수한 음질뿐만 아니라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하고요. 알씨에이 단자와 유에스비 포트도 함께 내장을 하고 있네요. 또한 적외선 리모컨 제공해서 컨트롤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bookshelf 디자인의 피씨 스피커보단 다소 작은 크기로서요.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하기 좋은 가격 대비 준수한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넘버 팔. AMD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CPU 탑재한 미니 피씨입니다. 최대 이십오 와트 티디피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고사양의 gaming 미니 피씨입니다. 내장된 칠팔공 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티아이와 동급의 성능 보여주고요. 육천팔백 에이치 CPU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된 모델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논옵션부터 삼십이 기가 메모리와 이 테라 에스에스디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만으로 웬만한 성능 커버됩니다. 미니 피씨 중에서 가장 퍼포먼스와 성능 좋은 모델인 제품입니다. gaming뿐만 아니라 creative한 작업 환경에도 탁월합니다. 작은 본체로서 높은 퍼포먼스 찾는 분들껜 딱 원하는 상품입니다. 유에스비-C, 디피, HDMI, dual 이 점 오 기가 기가 이더넷까지 확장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구. 마치 무선 이어폰 형태를 보여주는 무선 마이크예요. 스마트폰용 제품으로 두 개의 마이크와 한 개의 리시버 구성입니다. 무선 충전 케이스를 제공해 사용하지 않을 때 수납 좋고요. 수납과 동시에 충전도 이루어져 활용성 좋습니다. 유에스비-C 타입과 라이트닝 타입 중 선택 가능합니다. 리시버는 스마트폰에 부착을 하면 되고요. 마이크는 바로 사용을 하면 알아서 무선으로 녹음이 됩니다. 가격 대비 저렴하면서 두 개의 마이크를 지원하기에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영상 제작을 할 때 실용성이 좋습니다. 마이크 최대 일곱 시간 사용 가능하고요. 충전 케이스를 통해 최대 네다섯 번의 완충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영상 제작 및 촬영이 많다면요. 간편한 무선 마이크 한번 이용해보세요. 넘버 십. 메카닉 마스터사의 ITX 피씨 케이스입니다. 기존 케이스와 달리 yellow, red, white, 실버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서요. 좀 더 산뜻하고 화사한 컬러가 특징인 제품입니다. ITX 규격으로 작은 규모의 메인보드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기존 컴퓨터 케이스와 다른 형태의 디자인으로 인해서요. PC 같은 느낌이 덜 들며 대형 손잡이로 이동도 편리합니다. 인테리어 꾸미는 분들이 많은데 투박한 PC 본체가 문제가 되는데요. 좀 더 화사하고 임팩트 강한 디자인 제품을 찾아보세요. 최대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그래픽카드 장착 가능하고요. 세 개의 PCI 슬롯 이용 가능합니다. 세 개의 SSD 장착 가능하며 높이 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사제 cooling fan 장착 가능합니다. 비교적 여러가지 여건이 필요한 물건이지만 은근히 이런 제품 쓰는 분들 많습니다. 디자인 좋은 ITX 케이스입니다. 넘버 십일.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무선 HDMI 송수신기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는 모니터나 노트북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데요. 매번 티비나 노트북의 dual 모니터 또는 확장 모니터 이용할 때 HDMI 케이블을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으로 노트북과 티비에 각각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수신기를 연결하세요. 간단하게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줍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주고요. 최대 풀에이치디 육십 헤르츠까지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해당 제품은 송신기 한 대로 최대 네 대의 수신기를 인식하고요. 한 번에 여러 기기에 동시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좋습니다. 보통 단일 연결만 지원하는 제품과 달리 최대 네 대 동시 출력 지원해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미가 좋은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네요. 넘버 십이. 두말하면 이바플 피디 보조 배터리 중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죠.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Anker 칠삼칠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피디 충전 중 가장 높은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여기에 출력 in output 모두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합니다. 자체 보조 배터리 충전 속도 역시 빠르게 가능하는 점입니다. 대화면 remaining 배터리 그래프를 통해 잔여량을 그래프로 표현해줍니다. 잔여 용량, 출력, 전압, 충전 예상 시간까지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보조 배터리와 달리 디자인과 두께가 애매한 것이 사실인데요. 그러다 보니 휴대성에서는 베이스어스 피디 충전기처럼 슬림하지 않아 약간을 애매하기도 하더군요. 피디 백 와트 이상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 사용자가 적합한 모델로서요. 외부에서도 전원 공급하지 못하는 상황 대비해 많이 이용하는 인기 상품입니다. 넘버 십삼. 일명 두꺼미 키보드로 유명한 가성비 키보드입니다. 천팔백 배열, 구십구 키 배열 제품으로 현재 인기 엄청 많은 제품입니다. 가스켓 방식으로 타건감 굉장히 좋기로 알려졌죠. 가격 대비 품질이나 타건음, 키보드 스위치 품질 때문에 이슈되고 있지요. 키보드에 관심 없던 분들까지도 하나씩 구매하는 제품이에요. 전키 hot swap, 알지비 백라이트 지원하고 여러가지 키캡 컬러 선택과 함께요. 스위치 선택도 가능한데 가장 저렴한 모델만 구입하셔도요. 사용하고 계신 키보드와 완전히 다른 조약돌 굴러가는 소리 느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가성비 좋고 타건감 좋은 키보드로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국내에서 기계식 키보드 비싸게 주고 사지 마시고요. 브랜드 제품조차도 AULA 에프 구십구 이 제품 앞에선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에요. 넘버 십사. 알리의 가성비 무선 헤드셋인 Anker Soundcore 제품이죠. 큐 사십오 모델로 꾸준한 판매량과 후기 많은 인기 모델입니다. Adaptive noise canceling 지원하며 엘택 지원과 Hi-Res 인증 받았습니다. 전용 앱을 통해 다양한 이퀄라이저 및 설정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 오 점 삼 지원 및 오랜 배터리 타임 제공에 인기 좋습니다. noise canceling 기능도 최대 오 단계로 조절이 가능해 실용적이라 합니다. 편안한 over-ear 디자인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압박감이 적고요. 사운드 품질은 가격 대비 꽤나 인상적인 수준이라고 하죠. 멀티포인트 연결도 가능해 장시간 원활한 연결 전환도 편리합니다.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꽤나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제품이에요. 특히 개인적인 취향이 강한 헤드폰이라는 점을 감안하면요. 이런 일반적인 평가를 받는 제품이라면 믿고 구입할 만하겠죠?
넘버 십오. 에이치와이 삼백 에이치와이 삼이공 시리즈 중 하나인 에이치와이 삼오공 모델입니다. 상급 제품으로 디자인은 일반 빔 프로젝터 형태의 디자인 채용했고요. 밝기는 오백팔십 안시로 한층 더 밝아진 밝기 제공을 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오에스 탑재 native 천팔십 피, 와이파이 육 지원합니다. 앞선 에이치와이 삼백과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의 경우 프리스타일 디자인을 통해서요. 자유로운 앵글 조절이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밝기가 낮은 단점이 있었죠. 에이치와이 삼오공 모델은 오백팔십 안시로 상대적으로 밝은 밝기를 보여주지만요. 자유로운 앵글 조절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만 빔 프로젝터의 경우 밝기가 절대적인 만큼 개인적으로는요. 앵글 조절보단 오백팔십 안시를 선택할 것 같네요. 에이치와이 삼이공과 가격 차이 크지 않으니 한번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